네, 갤럭시 워치는 그리고 전화 수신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왼쪽이랑, 위에 버튼이랑 아래 버튼이 있는데, 위에 버튼을 눌러보시면, 아니, 아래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어플들이 보입니다. 전화가 있는데 전화를 한번 눌러볼게요. 보시면 여기 번호가 있어요. 잘 보이시나요? 번호 누르면 전화를 걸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010 해가지고 이렇게 전화를 누르시면 전화가 돼요, 실제로. 자, 개인적으로 통화를 한번 써봤을 때 음질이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시계를 이렇게 가져다 대고 말하는 것도 아닌데 이렇게 떨어져서 말하는데도 상대방이 통화 음질을 나쁘지 않게 듣고 있더라고요.